0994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스맥입니다. 스맥, 은, 는 동사는 정보통신장비의 개발, 제조 및 관련 소프트웨어의 개발, 판매 등을 주 목적 사업으로 1996년 3월에 설립됨. 2009년 5월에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의해 한국거래소가 개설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함. 2011년 2월 1일 합병으로 인해 상기 통신사업의 기계사업을 추가로 영위하게 됨. 기계사업 부문은 삼성중공업 공작기계사업부를 모태로 시작되었으며 공작기계 및 관련 부품, 산업용 로바트의 제조 판매 등을 함. 기업 개요 대시 MCT, CNC 선반, 산업용 로봇 등을 생산하는 공작기계 제조업과 U/ 무선 통신장비인 게이트웨이를 생산하는 통신장비 제조업을 주력으로 영위함. 대시 연결대상 종속기업으로는 공작기계 및 관련 부품 제조사업을 영위하는 주, 테크센과 베트남 및 미국, 독일 법인을 보유함. 대시 2016년 중 대구 테크노폴리스 내에 연간 2천억 규모의 생산 능력을 가진 신규 공장을 완공, 로봇, 정밀 공작기계, 융복합장비 등 고부가 사업의 성장동력 확보. 재무 대시 ICT 부문의 부진에도 반도체 및 투차전지 산업의 설비 투자 증가 따른 CNC 선반, MCT 등의 수주 호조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에 힘입어 영업이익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하였으며 파생상품 평가 손실 증가 등에도 순이익 역시 흑자 전환. 대시 스마트 팩토리 및 공장 자동화 수요 증가가 기대되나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기업들의 설비 투자 계획 조정 등으로 외형 성장폭은 축소될 듯. 2022년 11월 25일 기준 장마감 스맥의 시가총액은 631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스맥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153위입니다. 스맥의 상장 주식수는 3347만 8,994주입니다. 스맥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스맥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9.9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3.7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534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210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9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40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88배, 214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퍼센트 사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48억 원, 마이너스 181억 원, 마이너스 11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70억 원, 마이너스 299억 원, 마이너스 164억 원입니다. 스맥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25번지 46%이고 유보율은 322.36%입니다. 부채 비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보통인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평범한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37.86이며 전일 대비해서 3.47-0.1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33.56이며 전일 대비해서 4.66-0.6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맥의 2022년 11월 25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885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915원보다 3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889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스맥의 종가는 1885원이며 주가가 스맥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스맥의 종가는 1885원이며 주가가 스맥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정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5%입니다. 금일 스맥은 거래량 20만 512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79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64,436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22,430주, 한국증권에서 19,314주, SK에서 14,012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2,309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39,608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4,913주, 삼성에서 16,913주, 한국증권에서 15,688주, 신한금융투자에서 12,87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30,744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8,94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스맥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